이곳은 서귀포시 남원읍 한남리에 있는 머체왓숲길 초입이에요. 숲 활동을 하러 나온 유치원 어린이들로 입구가 떠들썩합니다. 넓은 메밀밭에서 말이 한가로이 메밀꽃을 먹고 있는 목가적인 풍경, 한라산과 그 주변 오름교까지 품은 머체왓 숲길은 참 매력적인 숲이네요. 이 숲의 환경 정화와 안전한 탐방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계신 제주시니어클럽 이을락투어 선생님들과 함께 머체왓 숲길로 나왔어요. 선생님들의 활동 덕분에 탐방로가 잘 관리되고 있어 보입니다. 탐방객들이 길을 잃지 않게 길표식 리본을 묶으시네요. 1990년대 중반까지 이곳은 소와 말을 키우던 목장이었다고 해요. 정말 넓죠? 이 편백나무 숲도 1970년대 중반 무렵 산림녹화 정책으로 이 지역 주민들이 심은 것이고요. 대규모의 개발로 골프장이 될 뻔했던 마을 목장을 마을 주민들이 가꿔 현재의 아름다운 숲 머체왓 숲길이 되었다니 너무나 감동적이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머체왓 숲길은 JDC가 지원하고 있는 마을기업 중 한 곳으로 이곳에 파견된 제주시니어클럽 이을락투어 선생님들께서 마을기업 활동 지원에 힘을 쏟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을 선물하는 제주의 아름다운 숲 머체왓 숲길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응원해봅니다. 머체왓 숲길 환경정화 활동을 마친 이을락투어 선생님들께서 이번에는 거미줄 제거 작업을 하십니다. 비오는 거미줄이 부쩍 많아진다고 하시네요.
주차장에 버려진 대부분의 쓰레기는 담배꽁초라고 해요. 담배를 피움으로 인해 대기오염을 시킨 것도 모자라 담배꽁초를 마구 바닥에 버리는 건 어떤 사람일까요? 줍고 또 주워도 담배꽁초가 계속 나옵니다. 머체왓 숲길의 지속가능한 경영을 지원하는 제주시니어클럽 이을락투어 선생님들께 응원과 격려 부탁드려요.